구글 네스트 캠 배터리 이 세대용 이십 피트, 육 미터 전원 케이블 및 충전기는 실내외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완벽한 솔루션입니다. 긴 케이블 덕분에 설치 위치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어요. 방풍 코드가 포함되어 있어 날씨 변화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안정적인 전원 공급을 통해 카메라의 성능을 극대화하며 안전하고 편리한 감시 환경을 제공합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해보세요. 구글 네스트 캠 배터리 이 세대 용 LFFW 이십 피트 전원 케이블 및 충전기는 실내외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완벽한 솔루션입니다. 이 제품은 긴 전원 코드 덕분에 설치 위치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. 방풍 전원 코드로 설계되어 날씨 변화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흰색 디자인은 어떤 환경에도 잘 어울립니다. 안정적인 전원 공급으로 카메라의 성능을 극대화하고 언제 어디서나 소중한 순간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. 구글 네스트 캠 배터리는 실내외에서 모두 활용 가능한 스마트 카메라입니다. 이 제품은 고화질 영상으로 선명한 모니터링을 제공하며 야간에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. 또한 움직임 감지 기능이 있어 이상 징후를 즉시 알림으로 알려줍니다. 배터리 수명이 길어 설치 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간편한 설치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안전한 집을 원하신다면 구글 네스트 캠 배터리를 추천합니다. 구글 네스트 캠 배터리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와서스타인 태양광 패널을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태양광을 이용해 배터리를 충전해주어 지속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합니다. 설치가 간편해 원하는 위치에 쉽게 장착할 수 있으며 날씨에 강한 내구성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. 이 패널을 통해 배터리 걱정 없이 구글 네스트 캠을 자유롭게 활용해보세요. 스마트한 보안 솔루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